안녕하세요. 꿈짱티비의 이수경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요, 영재 만드는 비법이라고 정해봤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영재에 관심이 많으세요. 그리고 한 번쯤은 내 아이도 영재가 아닐까라고 생각들을 다들 하시더라는 거죠. 그러면 영재는 과연 타고나는 걸까? 만들어지는 걸까? 일단은 만들어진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면은요, 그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재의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영재의 기준 또한 예전과 다르게 달라졌다라는 거. 예전에는요, 단순히 지능지수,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큐를 기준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 상위 삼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아이들을 우리는 영재로 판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이큐에 대한 지능지수를 우리가 신뢰하기보다는 다중지능을 우선 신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재의 기준 자체도 단일 차원의 지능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영역의 다양한 차원으로 우리가 영재를 판정한다. 이거부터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 우선 우리 부모님들이 실천해야 되는 건 무엇일까요? 네, 내 아이를 잘 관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 아이가 어떤 한 분야에 탁월한 재능이 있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영재란 그 기준 먼저 제가 아, 말씀드리자면은 지능과 상관없이 어떤 한 분야에 다른 아이들에게 나타나지 않는 탁월한 재능을 가진 아이를 우리는 영재라고 합니다. 이 영재의 기준 자체가 단순히 전체의 뭔가 지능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 분야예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에 대해서 탁월함이 있으면 언어 영재고요. 음악에 탁월한 뭔가 굳이 가르치지 않아도 탁월함이 있어요. 그러면 음악 영재가 될 수 있고 과학 영재가 될 수 있고 수학 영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영재가 다른 분야에까지 다 영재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우선적으로 내 아이를 잘 관찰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아이가 무엇에 푹 빠져 있는지, 몰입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거워하는지. 우리 아이들은요, 특히 취학 전에는 아이들이 집중 시간이 십 분 이상을 넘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한, 어, 활동을 할 때 고도의 집중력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 분야에 이, 이 아이가 뭔가 탁월함이 있다라는 거. 이게 먼저 영재의 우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영재로 판명이 날 수 있는 그 시간이 가장 좋은 기간, 그러니까 결정적 시기는 취학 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때 문자 중심의 그런 조기 교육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오감 활동이며 체험이며 이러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아이가 행복해하고 즐기는 일, 그리고 뭔가 탁월함이 나타나는 부분. 음, 그러니까 우리 영재들은요, 그 분야에 일단 높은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악이면 음악, 미술이면 미술, 운동이면 운동, 과학이면 과학. 그 분야에 높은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그 분야에 높은 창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행동하는 거. 굉장히 그 창의성이 높아요. 그리고 세 번째, 그 분야의 높은 과제 집착력, 고도의 집중력, 고도의 몰입력이 들어간다라는 거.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는 게 바로 그 분야의 영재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의 이 영재성은 그러면 타고나는 게 아닙니까? 라고 역으로 질문하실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때는 뇌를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의 뇌는요, 뇌 크기는 정해져 있어요. 그쵸? 이거는 유전적인 거예요. 하지만 우리, 우리의 뇌세포 수나 뇌세포를 그 연결하는 시냅스의 망은요, 부모님들의 양육 방법, 양육 태도에 따라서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영재는 발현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양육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적절하게 자극해주고 어떻게 적절하게 교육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뇌세포 수가 증가하고 그 안에서 더 탁월함이 더 강화가 될 수 있다. 이제는 좀 정리가 좀 되셨죠? 그래서 이제는 단순히 지능지수에 집중하시기, 집중하시면서 어찌됐든 문자 중심의 아이들 조기 교육, 인지적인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감을 통해서 다양한 활동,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언제 몰입하고 언제 즐거워하는지, 언제 탁월함이 나타나는지 이거를 관찰하시는 게 중요하다. 네, 그래서 제가 비법을 이제 정리해 드립니다. 영재, 내 아이 영재 만들기 위한 비법은 여섯 가지입니다. 네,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요, 독서입니다. 충분히 책을 읽어주세요. 그러니까 취학 전 안팎으로까지는 무조건 부모님의 책을 읽어주셔야 돼요. 아이들은 부모님의 이 책 읽어주는 음, 이야기에 뭐로 상상력이 자극이 됩니다. 창의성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어른들은요, 배경 지식이 많기 때문에 책을 읽더라도 더 어떻게 읽을 수 있어요? 실감나게 읽을 수가 있어요. 끊임없이 책을 읽어주세요. 다양한 종류의 책을. 그리고 그 아이가 유독 좋아하는 책이 있으면 계속 읽어주세요. 어떤 부모님들은 여러 가지 읽을, 읽, 그러니까 읽을 책들을 막 다양하게 하지 않으면 불안해하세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요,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책들만 가져오거든요. 거기에 우리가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건 뭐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책이 정해져 있다는 건 그 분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거부터 관찰이에요. 수학했으니까 과학해야 되고 과학했으니까 미술해, 이렇게 부모님의 욕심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아이가 좋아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라. 다양한 책을 많이 읽어줘라. 네, 첫 번째. 두 번째는 대화입니다. 공감적 대화예요. 명령하고 지시하고 부모님의 주도성으로 아이들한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공감적 대화. 저는 그래서 거울화법, 미러링을 많이 활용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하는 행동을 그대로 그냥 리바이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가 자기 스스로 그거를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면요, 아이들은 자기가 하는 행동과 말을 인정받다, 인정받았다라는 거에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그 안에 성취감도 느낍니다. 공감적 대화는요, 아이들의 자존감을 키워줍니다. 왜? 내가 인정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세 번째는요, 체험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아이들은요, 엄청 많이 운-, 활동적이잖아요. 그렇죠? 활동적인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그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움직이면서 어? 뇌는 발달을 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오감을 통해서 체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보고 듣고 직접 만지고 냄새 맡고 이런 것들이 접촉하고 이러한 것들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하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뭐예요? 다양한 체험을 하게끔 해줘라. 책, 책만 보고 그런 인지적인 학습, 프로그램을 통한 교구적인 이런 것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끔 해줘라. 이게 바로 세 번째 체험입니다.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대근육 운동도 좋고요. 소근육 운동. 이때는 특히 유아 때는 소근육 운동도 굉장히 좋아요. 이 손은 제이의 두뇌입니다. 손을 많이 자극해 줄수록 두뇌가 보다 활발하게 발달합니다. 그래서 소근육 운동을 하면은 논리력도 커지고요, 수리력도 커집니다. 그래서 소근육을 중심으로 한 운동. 그러니까 운동은 다 좋아요. 운동을 할 때 아이들은요, 호르몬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아이들 성장에도 굉장히 좋으면서 두뇌 발달에 좋다. 그래서 뭐예요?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화목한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안에서 아이들이 안정감을 찾고요. 이 안에서 아이들은요, 행복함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푹 빠질 수 있다라는 거. 부모님도요, 저는 그래서 뭐 부부가 안 싸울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절대 언성 높이지 마시고요. 아이들의 이야기를, 아이들의 활동을 수렴해주는 이러한 허용적인 분위기의 가정, 화목한 가정이 다섯 번째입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몰입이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몰입. 아이들의 집중 시간은 굉장히 짧음에도 중, 그러니까 짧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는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한 시간까지도 집중할 수 있는 그 잠재 힘이 있어요. 이거를 관찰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아이들의 탁월한 강점이고 영재로 이렇게 발현시킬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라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에 집중하게끔 뭐예요? 두셔야 돼요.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강화시켜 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가지 우리 부모님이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내 아이도 어, 뭐가 될 수 있다? 바로 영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네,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네, 독서입니다. 두 번째, 대화. 세 번째, 체험. 네 번째, 운동. 다섯 번째, 화목한 가정. 여섯 번째, 몰입입니다. 이 여섯 가지는 충분히 아이가 표현할 수 있고요. 아이를 잘 관찰하면서 그 안에서 부모님들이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우리 아이들을 영재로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